대한항공이 박해를 받고 있는데 대한항공 경영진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 그 딸들도 아무 문제가 없어. 그 부인도 아무 문제가 없어. 여러분들이 문제야. 알겠습니까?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네. 그거는 이념 싸움이야. 어떤 삐뚤어진 이념과 이념이 서로 다르다는 이유로 매장시키려고 하는 기미가 있다 이 말이야. 절대 그런데 이 말 되지 말아. 조중훈 씨가 노동자였단 말이야. 조중훈 씨가 바로 근로자 노동자에서 인천부두에서 트럭 몰고 운전수였어. 그러니까 하루 품팔이가 살던 사람이야. 근데 하루는 인천을 지나가는데 집차가 하나 고장이 나서 미군 집차가. 그래서 조중, 젊은 조중훈 씨가 얼마나 봉사정신이 많은지. 그 집차 안에 보니까 여자가 앉아있네. 그 여자를 트럭에 모셔가지고 이 차가, 집차가 멈췄는데 네 시간 동안 차가 한 대도 안 지나가고 사람 하나가 없는 거야. 그러니 차 안에서 엔진도 꺼졌는데 여자가 달달달 떨고 있는 거야, 겨울에. 그래서 자기 차에 태워가지고 시동 걸어놓은 차에다 계시라고. 그 몸을 녹여가고 자기가 고쳤어. 두 시간 동안. 그 차를 고쳐가지고 시동이 걸렸네. 그 여자가 미 팔군 사령관 부인이었어. 그게 착한 사람은 그런 사람을 만나 안 만나? 착한 성실한 사람은 반드시 천사가 길바닥에서 기다리고 있어. 길바닥에서 그 천사가 기다리고 있다니까. 코카콜라 회장이 맨날 집 앞에 앉아가지고 외로우니까. 근데 너무나 남루한 옷을 입고 있으니까 이게 코카콜라 회장인지 몰랐다. 너무 평범한 할아버지야. 잔디도 돈이 아까워서 안 깎아. <laughs> 그러니까 이 양반이 깎아줬어요. 그리고 올 때 갈 때마다 인사하면 좋아하고, 할아버지 어디 아픈 데는 없으세요? 제가 병원에 발해드릴게요. 이 할아버지가 외롭고 자식도 없는 무슨 걸뱅인 줄 알고 집 한 칸 가지고 있고 막 그런 줄 알고 너무 따뜻하게 해준 거야. 그러니까 이 코카콜라 회장이 인간미를 느꼈어, 안 느꼈어? 조중훈 씨를 본 그 여자가 신랑한테 가서 왜 약속 시간이 이렇게 늦었나? 차가 길에서 이렇게 됐는데 한국 청년 조중훈이라는 사람 아니었으면 나는 죽을 뻔, 얼어서 죽을 뻔했다. 어떻게 차를 그렇게 잘 고치는지 모르겠더라. 우리 운전수가 못 고치는데 그 사람이 고쳤다. 그래가지고 신랑이 조중훈 씨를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미 팔군의 쓰레기를 치우게 했어. 거기서부터 시작했어. 그래가 통을 만들어 안 만들어?
트럭 회사, 통운, 물건 실어내는 회사를 만들어서 재벌이 돼. 그 다음에 미 팔군이 월남에 군대를 보내 안 보내? 보내니까 미군들 먹는 음식물 있어 없어? 그거 실어나르는 걸 배로 실어나는데 조중훈이 보고 그걸 실어날라. 한진해운이 만들어져. 한진통운, 한진해운, 뭐 전부 미 팔군 사령관의 적극적인 지원. 그 마누라가 눈을 뜨고 지켜보고 있는 거야. 조중훈 청년 지금 당신 잘해주고 있어요? 안 해주세요? 어, 잘해주고 있어. <laughs> 그 여자가 지켜보고 있는 거야. 무슨 이해가죠? 네. 그게 천사야. 천사가 그렇게 있어요, 길바닥에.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볼 줄 몰라. 그런 조중훈 씨 가족이, 그 디엔에이가, 그 손녀가 그런 나쁜 짓을 하겠어요?
아닙니다.
근로자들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고용하고 있는 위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지어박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일을 엉망진창으로 하는데 그 여자는 월경이나 멘스하는 사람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생리통이 있어 없어? 스트레스 있어 없어? 그러면 여성들이 가만히 있다고도 남편한테 화딱지내. 그럴 수 있어 없어요? 그런 날이 있어요. 날이. 여성이 뭘 집어던지고 화를 내는 걸 남자가 화내면 돼 안 돼? 아, 저분은 지금 생리통이 있나 보다. <laughs> 그래 안 그래요? 대한민국 언론 문제 있어요? 여자가 뭘 집어던지면 고맙게 생각해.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아, 저분이 생리통이 있는데, 아, 저 사람이 오늘 기분이 우울한가 봐. 그럴 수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도 뭘 집어던질 수 있는 거지, 사람인데. 목사도 모텔에 들어갈 수 있듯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런 걸 근로자들은 눈 뜨고 못 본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외국으로 도망가 안 가? 전부 선악과를 따먹은 거야. 너무 근로자가 똑똑해. 너무 인권을 따져. 그러면 앞으로 우리 후손들은 전부 직장을 잃어버리게 돼. 그런 나라에 누가 공장을 만들어? 그 돈 많은 사람이 집에서 이빨을 갈아. 대한민국엔 살기 싫다. 이 돈 가지고 월남에 가서 공장 짓지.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하고 나는 사업 안 한다. 그렇게 하겠어 안 하겠어요? 그러니 우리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야. 그런 거 기자한테 알려주고 저거 물컵을 던졌다? 참 나라 그게 외국 비행기도 아니고 우리나라 비행기야. 이거 있을 수 있습니까? 인권 인권 너무 인권 따지다가 우리나라의 건설 모든 공장은 다 도망가. 부자들이 이를 갈고 있어요. 과연 이런 나라에서 어떤 종을 믿고 일을 하겠냐 이 말이야.
경비가, 조중신 집에 있던 경비가 그 사모님 흉을 있는 대로 보는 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절대 여러분, 대기업을 이룬 여자는 그 조중훈 씨 아들의 부인 그 사람이 그렇게 지독한 사람이 아니면 회사를 못 만들어. 그 이끌어갈 수 없어요. 세계 최고 항공회사, 서비스 세계 일 등이야. 그런 걸 우리가 망가뜨리려고 하고 있어. 그걸 일본과 미국의 대한민국 항공사는 도둑놈들이야. 이거는 도둑놈들이 경영하고 있어. 이걸 홍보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맞아, 맞아요. 왜 케이비에스가 허경영을 방송국에 내보내지 않느냐? 나가면 뜨끔하거든. 바른 말 하거든. 그래, 안 그래? 이거는 매도질을 해도 분수가 있지. 재벌을 왜 잡노? 근로자만 인권이 있고 재벌은 인권이 없나? 이거를 평균을 유지하게 해줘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흉을 보면 돼, 안 돼? 나는 신인이니까 올바른 걸 여러분한테 알려주는 거야. 조중훈 씨를 봐서라도 우리나라 세계 항공사 세계적인 대한항공을 우리는 키워야 돼. 맞아, 맞아요. 아시아나가 어느 쪽에 있는 기업인지 여러분 아시죠?
네.
아시아나가 어떤 쪽에 있는 기업인지 아시죠?
네.
대한항공은 어느 쪽 기업인지 아시죠?
네.
지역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념 싸움이 일어나고 있어. 여기에 어리석은 우리 국민들은 쏘가 넘어가고 있어. 내가 다 보고 기가 막히고 입에서 말이 안 나. 우매한 민족은 그나마 대한민국에서 일 등 가는 항공사마저도 짓밟아버려. 걸레 기업을 만들어버려야 직성이 풀려. 삼성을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지디피 사십 퍼센트라는 삼성을 그렇게 짓밟아가지고 이건희가 편법 상속을 이재용이가 했다. 뭐? 편법 상속. 그거 정상적인 상속했으면 삼성이 미국으로 옮겨. 미국 회사가 영 점 오 퍼센트 이건희보다 주식이 적어. 유대자본이. 그러면 그거 이건희가 상속을 해버리면 이재용의 주식은 얼마가 돼버려? 오분의 일로 줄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그게 미국으로 본사가 가버리고 삼성의 그 우리나라 지디피의 절반이 외국에 세금을 내. 그럼 우리나라 거지 되는 거 알겠죠?
네.
그러면 삼성의 본사를 여기 가졌으면 이재용이가 삼성의 최고 주주가 되는 게 좋지 않나? 그거 잡아먹어야 속이 시원하겠나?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정상적인 상속해서 다 세금으로 내버리고, 그래 이재용의 주식이 팍 줄어들면, 그래 미국 놈들이 본사, 야 한국에 세금이 너무 많아, 저, 저 미국으로 옮겨 가져가면 어떡할래?
대한민국 그냥 세금이 사백조가 이백조로 줄어. 괜찮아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나라 망해먹는데 앞장을 서고 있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네. 일본 사람은 자기 나라 기업을 그렇게 욕을 안 해. 전부 숨겨줘. 아, 그래 안 그래? 정말 여러분들 좀 깨달아. 내가 얼마나 여러분들이 복 짓는 법을 모르는 거 알려주는 거야. 대한민국 언론 보지 말어. 허경영 유튜브만 봐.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겨울이 왔다, 내가 가난하다, 내가 남보다 못생겼다 걱정하지 마. 다음 생에 가면 미인으로 태어나. <laughs> 여러분은 백궁에 가니까 선녀로 천사로 태어나지 지금 얼굴이 아니야. 전부 달라져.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얼굴이 바뀌어. 그렇게 태어나니까 걱정 없는데 지금 모르는 사람들은 겨울에 자기 얼굴이 못생겼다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내 강의를 들어야 돼. 이 유튜브를 봐야 돼. 알겠죠? 네. 겨울은 뭐가 와? 그 다음에 봄이 준비돼 있고. 이게 돌고 도는 거라고 그랬지? 윤, 돌 윤자. 항상 여름만 있나? 아니요. 항상 부자만 있나? 아니요. 가을이 와. 기울어. 남편이 사업하다가. 그 다음에 기울면 가난해져? 그럼 다시 또 봄이 와. 또 다시 일어나. 이걸 순환하게 돼 있는데 왜 그렇게 남을 원망하고 고민하노? 알겠죠? 네. 하늘궁에 온 보람이 있죠? 네. 여기는 좁으니까 다음에 이야기해 줄게. 우주의 오륜 알아놔야 됩니다. 네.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네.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그 집은 나중에 먼지로 돌아가. 맞아, 맞아. 로마의 좋은 그 당시 왕궁이 지금 다 무너졌어, 안 무너졌어? 그러다 잿더미로 바뀌어, 안 바뀌어? 그것이 나중에는 비어져. 이것이 다시 또 일어나. 먼지가 또 일어나. 이걸 반복한다는 거예요. 무한 반복. 그리고 여러분의 생명도 죽어가지고 여기서 끝나나? 아니요. 다시 태어나는 거야. 겨울이 오면 봄이 와, 안 와? 죽으면 다시 태어나, 안 되나? 윤회하는 거야. 여러분은 죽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죠? 네. 살아서는 대통령 대리, 죽어서는 뭐예요? 백궁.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태어나는 것만 마음대로 못 태어났는데 못 태어났어도 아무 상관없어. 내 만나로 태어난 거니까 잘 태어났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세 가지 복을 다 가져서 안 가졌어요? 빌 게이츠가 부러워, 이건희가 부러워, 누가 부러워? 아무도 안 부러워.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이 짤막하게 이야기한 거를 중요시해야 돼. 네. 시대가 뒤숭숭하고 지금 내가 유월 초에 또 미국에 어, 트럼프를 만나러 가요. 응?
어, 그러니까 나는 이월 달에 가고 삼월 달에 가고 사월 달에 가고 오월 달에 가고 유월 달에 가네. 내만 붙들고 가는 이유는 뭔지 알겠죠? 네. 나는 신인으로서 세계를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야. 여러분들은 잘 몰라. 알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요걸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번 들어볼게. 알겠죠? 네. 화이팅! 하늘 위에 온 것을, 하늘 위에 온 것이 진짜 축하할 일이죠? 네. 여러분들이 태양